아, 있다. 오이씨, 깜짝이야! 뭐 하시는 거야 도대체? 테이저건 들고. 아니, 나랑 똑같은 짓 하고 계시네 그냥. 뭐 하셔?
요호.
솔로는 진짜 변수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이게 베린이 친구들의 심리를 파악해야 되는데 파악이 안 돼. <laughs> 파악이 안 돼. <laughs> 아, 근데 렉 너무 심하다 이거. 와우. 많다. 나한테도 오나? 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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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와, 렉 미쳤다. 와, 사녹 왜 이렇게 렉 걸려? 어, 총이 안 나온다. <laughs> 총 어디 갔어? 설마. 아, 나왔다 나왔다. 어? 와, 어림없네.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조심해야겠다. 항상 한 명이 아니라고 생각해야겠어. 공포야, 공포야. 거의 약간 극기훈련이야 지금. 내가 한 명만 봤을 수도 있잖아. 모든 가능성을 열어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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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뮤트했어. 한번 보러 가볼까요? 뮤트를 해서 제 예상은 집에 또 파밍하러 감. 헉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야, 이 핑크색 오토바이야. 기다려! 아, 개피야, 개피! 와! 어, 얘 이거 기절한 것 같은데? 저거 아니야?
얘다, 얘. <laughs> 아, 따오이. 따오이, 따이! <laughs> 아니, 오토바이를 기절을 하면 어떡해요. 너무 맛있잖아, 이거. 근데 까오에도 아직 있는 것 같아. 그 에미사고인가? 그거 소리 났던 것 같거든요? 어, 차 소리. 이거 내가 봤던 아까 그 흰색 차다. 헉? 야, 여기 사람 있어. 어, 얘 뛰어나오겠는데? 어? 개꿀 맞돌이? 어, 에임. 어, 수류탄 있네? 야, 아, 겨우 잡았네. 아! 아, 연막이 없어. 올랄랄랄랄라, 올랄랄라, 올랄랄랄라, 올랄랄라, 올랄랄랄라, 올랄랄라. 아, 근데 꼬다리 없으니까 너무 힘들다. <laughs> 아, 탕후루요? 탕후루는 안 보는 게 좋아요. 예. 심신 건강을 위해서. 야, 여러분들한테 안 보여드리고 싶다기보다는 이제 여러분들의 건강을 해칠까봐 혹시나 그걸 보고. 그래서 제가 사전 방지로다가 이제 내린 거지, 네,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. 혹시 그거 보고서는 갑자기 막 혈압이 오른다던가. 만약에 그러면 어떡해?
와, 진짜 대단하다. 와, 오토바이를 타고 메인도로 달리고 있어, 진짜. 미친 거 아니야? 저런 사람 죽어야 돼. 왜 안 죽이냐고, 죽이라고 좀. 건강 해치고 싶어도 여러분. 제가 걱정하잖아요, 제가. 제가 마음이 안 좋아서 그래요. 나로 인해 건강을 해치면 얼마나, 생각만 해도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아. 눈물이 차올랐어, 고개를 들어. 뭐지? 아, 엠빠 너무 무섭다. 어? 아니, 오토바이. 아니, 오토바이를 왜 이렇게 끄는 거야? 오토바이가 몇 대야, 이 사람들아. 오토바이의 민족이야? 지금 포르쉐가 나는데 오토바이를 끄니까 죽는 거 아니에요. 에? 오토바이 그만 끌어. 어? 연막총이 없네요? 헐, 몰랐어요. 헉, 어머나, 이 중요한 거를. 망했다. 이거 다시 가지러 가다가 저는 잠기겠는데요? 어디, 없다, 이 사람. 잠시만요. 아, 이런. 안돼! 아, 이거 어떡해? 자기장 쓰레기야. 일로 갈까? 그냥? 1번 쪽으로? 자기장 너무 어렵다. 아, 1번에 BRDM 있어요. 그냥 집에 가자. 집에 있고요. 여기 있어. 1번 집에. 걸어서 오는 애 있다. 우리 차. 어? 아! 싸웠다. 집이 아작이 났군요. 오탄 많이 드네? 좋다. 이게 맞긴 해.
야, 이거 집 밀길 잘했죠? 집이 계속 걸리네. 왜 밀어야 됐나? 아, 제발. 으아! 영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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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늦게 터져? 아! 야, 씨, 야, 이 사이를 간다고? 이놈, 네 이놈! 어디를 그냥, 뻥. 나이스 치킨! <laughs> 맛있네요. 예. 아유, 사녹에서 하는 순발력 테스트. 야, 휴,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나이스 치킨. 아니, 근데 이번 판에 생각보다 5탄 든 친구들이 많았어요. 오, 아주 좋습니다. 원래 9탄이 많아서 탄수급이 안 되는데 오늘 탄수급 너무 잘 되네요. 너무 맛있고. 이 친구죠? 이제 내가 뒤로 빠지는 거 보고 붙는 거야. 와, 피도 안 먹고 와요. 맞았었거든? <laughs> 죽어야죠. 이렇게 오면 어떡해. 그 다음 친구. 이 오토바이 친구가 좀 많이 맞았었어, 이때. 지금 되게 많이, 왜 P1이에요, 지금? P1인 상태로? 많이 당황했죠, 지금? 많이 당황했거든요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요호가 킬 로그 이미 봤죠? 예? <laughs> 되려 살아나서 죽은. 사녹에서 오토바이 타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이 친구와 엄청난 자강두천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각이 나오더라고, 얘가. 이때 한눈이 팔렸죠? 아, 나이스. 이때 에임이 많이, 꼬다리가 저는 너무 중요해요. 어그 쓸 때. 꼬다리가 없으면 좀 힘들더라고요. 아, 요 친구죠? 제가 발소리 일부러 계속 냈거든요? 일단 사프를 잘 못했어.
저런. 아, 오토바이를 또 타고 오는 친구가 있어요. 이거 맴매 해줘야 되거든요. 감히 오토바이를 타? 그것도 사녹에서? 이건 진짜 잘못됐어, 이거는. 근데 또 오토바이를 타고 와. 또 crazy. Crazy boy. Crazy boy. 말이 안 돼요. 오토바이 3연타. 이 한 판에 이런 판이 나올 수가 없는데 한 판에 오토바이 탄 친구가 3명? 무려 3명. <laughs> 그리고 여기 바깥에 찢는 친구죠. 이거 킬은 놓칠 수 없거든요. 저런. 그 다음에 문 열었는데 까꿍. <laughs> 안 내밀죠? 이제 약간 좀 정신이 희미해질 때. 그렇지. 그리고 당황했을 때. 그렇지. <laughs> 그리고 이 친구 싸워서 피가 별로 없는 걸 알고 있어서 일부러 피 먹기 전에 붙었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 본인이 연막 깔아서 안 보여요. 기어다니는데 본인은 연막 안에 있는 줄 알아. 저런, 네, 저런. 저렇게 죽고요. 그 다음 친구가 여기 BRDM한테 쫓기고 있는 친구. 아, 필이었어요. <gasps> 안타까워요. 아, 저런. 저런, 저런. Oh my god. 그리고 BRDM. 야, 이거 피구공이 아니니까 미리미리 깨놓을 수 있죠. 아무도 안 깨요. 아무도 안 깨. 미리 깨야 돼. 뻥, 저런. 또 죽었어요. 그 다음 친구. 이때 약간 얘가 맞나? 싶었거든요. 시체인가 했었어. 아, 많이 맞았구나 이때. 여기서 점프? 아, 바로 헤드 맞았고요. 저런. <laughs> 야, 이렇게 화염까지. 캬, 치킨 맛있다. 오토바이를 사녹에서 타는 친구들은 맴매를 해줘야 돼요. 맴매를 해줘야 돼. 걸리면 혼남.